네 고등학교 할 때 어떻게 롯데 오게 됐는지 그건 네가 아나?
나는 솔직히 그 당시는 모르지. 그 당시에 어떻게 됐냐면 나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제 1차 지명, 어떻게 보면 나는 개인적으로 이제 1차 지명을 1차 지명은 아, 한기주다.
당연히 뭐 1차는 사실 그건 뭐.
응.
그거는 왜냐면 우리 투수
기아는
응.
코치님이 계셨는데 그래서 너는 어차피 1차가 안 된다.
기아에서.
어차피 1차 지명엔 동성고에 한기주라는 선수가 있으니까 어차피 안 된다를 2학년 때부터 들었어.
근데 코치님이 그런 이야기를 근데
와,
아, 근데 우리 코치님 되게
좀.
근데 이게 승현이 있지만은 기주도 진짜 정말 정말 좋은 그거였어.
냉정하신 분이야. 정말
아, 뭐 그거야. 오케이, 오케이.
정말 대단한 투수니까. 근데 나는 그걸 들었을 때 내가 이길 수 있다 이게 아니고 오케이, 그러면 난 다른 걸 봐야겠다.
다른 팀.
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처음에는 이제 3학년이 되기 전에는 2학년 때까지는 대학교를 봤어.
아, 진짜?
그 당시는. 왜냐면 이제 뭐 대학교를 가면은 이제 뭐 자격증을 따고 이제 뭐 좋은 거 됐을 때 뭐 이 다른 방향이 있다. 근데 이제 내 3학년 때 야구를 하고 이제 청소년 대표를 뽑히고 이제 연락을 받은 거야. 이제 롯데자이언츠에 지명을 할 것 같다. 이제 그때는 몰랐지. 왜 이런 건지 솔직히. 왜냐면 그 전에 기사가 났을 거야. 류현진이랑. <laughs> 류현진이 롯데자이언츠에 그 동산고 류현진을 왼손잡이 투수를 뽑는다는 거를 막 기사로 막 이런 거를 봤었어.
동산고에.
하고 아닌갑다 하고 있었는데 청소년들 근데 또 류현진이랑 또 룸메이트 거야.
아, 청대 때.
내 룸메이트를 했거든.
아씨, 다 온다.
<laughs> 아, 지금 왕기 형 담 걸려가지고. <laughs> 아, 그리고 여러분들이 모를 수 있는데 1차 지명은 그 지역의 선수들 딱 한 명만 뽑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, 그러니까 한기주, 나승현 있을 때 한기주를 뽑아서 이제 1차가 그래서 이제 1차 지명이 한기주인 거고, 예, 다른 지역 선수는 나승현을 못 뽑는 거예요.
응. 그거는 당연히 한기주를 뽑아야 되는 거고. <laughs> 응.
예.
솔직히 부산, 내 부산 와본 적도 없고, 너무 생소하지.
생소하지.
이제 광주에서만 해갖고 서울도 몇 번은 못 올라가 봤는데.
서울도 아니고, 그것도 뭐 경기 때문에 대회 때문에 가는 거고.
<laughs> 경기 때문에 올라가지고 개인적으로 올라가 본 적이 없는데 부산도 와본 적이 없는데. 그래갖고 이제 지명을 한다니까 처음에는 뭐 감사하지. 어떻게 보면 뽑아준다니까 감사한데, 근데 왜 나를 계속 고민한 거지. 그때 이제 방에서 조금 이제 서먹해진 거죠.
아,
아,
류현진이랑.
류현진이랑.
네. 왜냐면
아, 근데
그 당시 그
아, 그러면 류현진은 이제 롯데
걔는
형도 알 거예요.
올 줄 알고 있었네.
롯데 올 줄 알고 있었던 거야?
그렇겠지. 기사가 났으니까.
아, 왜냐면 근데 그때 형도 알 거예요. 그 계속 떴었잖아요. 류현진이 롯데 1번 뽑는다.
난 모르지.
그러니까 나도 사실 그건 몰랐어.
아, 또 모르.
<laughs> 난 모르지. 아, 근데 그 이야기는 들었어.
아예.
근데 얘를 할 거라고 이제, 아니 그 비하인드가 얘를 할 거라고
어. 어.
아, 그치.
했는데 마지막
아, 비하인드는.
어.
때에 승현이가 이제 끌고 노니까는 거기서 이제 더 얘보다는 더 매력이 있으니까는 얘 쪽으로 갔다라고는 들었다고는
음.
그러니까 내가 들었던 비하인드 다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어쨌든 그때 이제 하시던 분들은 즉시 전력감을 원했고 나승현은 바로 쓸 수 있으니까 지금 얘는 와도 되고 류현진은 아무래도 수술 경력도 있고
있어. 어. 어. 음.
음.
이러다 보니까 키워야 되는 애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어떤 분들의 어떤 굉장히 입김이 작용해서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나승현을 뽑았다.
그렇지. 내 느낌에는 뭐였냐면은 무조건 나는 왼쪽을 뽑는다고 들었는데 내랑 비슷한 놈 갑자기 온대. 오, 씨, 뭐지 이거?
<laughs> 약간 그럴 수
기존에 있을 때는
아.
예.
뭐지 이거?
그럴 수 있겠네. 비슷한 스타일이 오면은.
네. 재훈이 들어올 때 그랬어요. <laughs>
<laughs>
아, 내가 그 당시
왜냐면 나도 어느 정도 하고 있는데 또 내랑 똑같이 뽑는다고 내를 못 믿나?
아, 내가 왜 그러냐면 나도
아, 맞네.
솔직히 말하면은 얘 와가지고 뛰고 뭐 운동하고 하는데 어? 뭐지 이거?
아, 내가 맞아.
<laughs>
나는 운동신경이 없어.
와, 그럼 씨.
근데 그때 말고 정한이 형.
어, 진짜 없어. 아, 정한이요.
걔 2차 1번이면은 정한이 형 2차 2번에 온 형이 있는데 그 대학교 나온 형이 있는데
2차 2번이. 응.
아, 그래?
경남대학교 나온. 어.
그 형 보고는 와 이런 느낌이 있었어.
와. 아, 진짜 나도 그랬어.
근데 승현이 같은 경우에는
어, 얘 뭐지?
이 새끼 얘도
뭐? 임마
뭐지?
뭐지 했는데 나중에 지나니까는 지거 보여주고.
이거. 어. 야, 근데 그 류현진이 신인왕 받고 뭐 이라고 하는 거 보면서 솔직히 기분이 좀 어땠는데요? 진짜 진심으로.
진지하게 이제 기분은 뭐 솔직히 뭐 나도 더 잘할 수 있다. 야, 야,
아 근데 그때는 니도 못하고 있을 때가 아니었잖아.
못하지는 않았죠.
응. 갑자기 역발상으로 그때 한화가 한국 시리즈 올라갔을 거야.
맞아요.
근데
99년, 아,
아,
2006년이었으니까.
2006년,
2006년에.
근데 거꾸로 걔네들이 좀 떨어지고 우리가 만약에 한국 시리즈 가고
2006년.
아,
준우승 한데 얘가 16세 1조를 했다고 했으면은 또 상황은 또 어땠을까라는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. 내가 듣기로는 나랑 대성형이랑 수아 형이랑 합의 세 명이서 말아먹은 게 한 30편 된다라는 그런 <laughs> 이야기가 있었거든.
응.
아, 수아형이 1승 10몇 패인데요.
아니야, 1승 9패인가 그랬는데.
아, 1승 9패? 1승 9패. 근데 그 1승 할 때 제가 옆에서 보고 있었잖아요.
1승을 했었어?
어, 1승에서 그 완투승이야.
응.
내가 그 기억해. 완투승 맞잖아요.
어떻게 된 거냐면은 정확히 나 기억하기 뭐냐면 세 명이서 대구 개막전 2006년 개막전 내가 세이브했어. 그날 세이브하고 그 다음날 지고 부산 내려와서 홈 개막전 하는데 우리가 4점 차가 이거였어요.
대상 SK.
내가 올라가서 그날 홈런 두 방에 맞고 한 점 차로 완전 완전 쫓기게 된 상황이야.
어.
근데 그날 대성이 그 뒤에 올라와서 막아가지고 세이브했지.
그 마지막에 조동화, 네, 몸쪽.
그리고 세이브를 하고 근데 대구에서 세이브하고 대성이 세이브하고 그 이제 2연전 끝나고 LG랑 LG 거야 아마.
어.
SK가 LG로 알고 있어 나는. 수아 형이 선발 나가서 완투승인가?
완투승. 그때 아니 첫 1승이
분위기 좋았네.
어.
완투승이야. 그게 완투승이야.
그게 그 SK는 아니고 난 LG라고 난 생각이 나. 그렇게 세 명이서 세이브 세이브 승 했는데 그 뒤로 세 명이서 말아먹은 게 1년에 한 내가 볼 때 한 30회 되는 것 같아.
30회.
어.
그래서 나온 게 <coughs> 아, 예, 죄송합니다.
뭐? 아, 최대 성능?
<laughs>
이왕기 최대 성능?
아, 죄송합니다.
아니 내랑 대성이 형 그렇다 치는데 왜 가동희 선배는 왜 넣냐?
아, 제가 죄송합니다.
갑자기
이왕 기름 넣을 거면은 최대 성능으로 넣어야죠.
어.
고급 회알이네.
네,
지금으로 따지면 고급.
가득이요.
고급에 가득, 그 가득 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.
야, 그래서 사실 우리 팬분들이 항상 이야기하는 게 사실 류거나.
와, 되게 쉽게 이야기한다. 유거나.
그러니까 류거나.
그 우리 스카우터 사에서는
아니 그러니까 형, 우리 팬들이나 입장에서는 그냥 사실 겉에 것만 보는 거지. 근데 그런 거를 들을 때 사실 나는 네 마음이 어떨지가 좀 궁금해, 솔직히.
정확히 내가 군대 가기 전까지는 솔직히 기분이 안 좋았지. 군대 가기 전까지는 류거나
군대 몇 살 때 간
내가 2010년 12월 30일 날 들어갔어.
거야?
근데 그 당시는 뭐 막 기분이 안 좋지. 근데 제대를 하고 내가 이제 12년에 제대를 하고 이제 야구를 하는데 처음에 와, 제대하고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있을까, 팬이. 근데 류건하로는 또 알아주는 사람이 되게 많은 거야.
야, 나승현 모르는 사람, 솔직히 나승현 이왕기 모르는 사람은 야구 별로 안 좋아하는
<laughs>
그러니까 내보다 얘가 더 커.
사람이야. 아, 그렇죠.
임백은 나중에 더 커.
솔직히 말해서 나승현이는 그리고 왕기 형은 사실 프로에서 보여준 이게 너무 컸기 때문에 사람들이 좋아했고.
근데 내가 한 거보다 나는 조금 더 컸던 것 같은데.
아, 근데 나는 이제
신선했지. 형님은 신선했고.
난 스카우트 하면서 제일 그게 한 게 뭐냐면 나는 이제 지명이란 걸 하잖아. 이제 1차 지명도 하고 2차 지명을 하잖아. 그러면 내가 지금 횟수로는 4년 차인데 지금 3번의 지명을 했어. 근데 지명을 하는데 항상 나와.
응.
내 이름이.
매년.
매년.
그러니까 그 사례가
누구한테?
기사에.
아.
기사에 항상 나와.
그런 사례가 이제 계속 나와.
그러니까 이제 이거지. 내 입으로 이런 말 하면 돼.
응.
프로야구 최악의 지명이라고 이제 나오는 거야.
아. 근데 어떤 사람이 그런 식으로.
이 기사 이제 그냥 이제
근데 그.
아, 모르지, 그건 뭐.
아 근데 이게 항상 지명 때 되면 나와.
응.
근데 나도 인정을 해. 왜냐?
아, 아니야.
아니 근데 류현진 선수는 지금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선수가 돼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토론토에 가 있고 <laughs> 내가 좋아하는 토론토에 가 있고
메이플 시럽? 응.
<laughs>
캐나다, I love Canada.
오늘만 나가서 시청 광장에서 둘이 싸우는 거야? 시계 다 앞에서.
오늘 이후로 안 보려고.
<laughs>
<laughs> 볼 생각은 없으니까.
응.
근데 그런 걸 보면서 아, 그땐 아, 이렇게라도 내가 이렇게 야구를 해서 이런 이야기를 또 듣는구나. 만약에 내가 이 정도까지 야구를 안 했으면 이 소리도 못 듣고 이런 이야기도 안 나올 거 아니냐, 약간 그런 마인드가 약간 바뀐 거지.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되게 솔직히 많이 놀려.
아, 그치.
지명 때 되면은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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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야, 또 나왔다, 야. 그래서 야, 해년마다 나온다. 계속 놀려. 선배가 아니고
기사 보내주고 카톡으로.
그렇지.
<laughs>
그래서 그 이제 모 스카우터님은 이제 그 기사를 이제 카톡으로 개인적으로 딱 보내줘. 딱 보라고. 그리고 유튜브에 그게 있어. 막 류현진 뭐 최악해갖고 나승현은 왜 뽑았는지 그게 막 나오는 게 있어. 그걸 계속 링크를 보내줘.
아,
그러니까
근데 솔직히 그 상황에 대해서 내가 스카우트라도 과연 나승현을 버리고 류현진을 뽑을 수 있을까? 오히려 반문하고 싶어.
나는 오히려 더 다르게 생각해서 류현진이 롯데 왔을 때 지금 <laughs> 류현진이 될 수 있나? 사실 그때 한화에서 배울 수 있는 선배가 너무 많았잖아요.
아, 그렇지. 근데 나승현이 화나 갔다고 16세이브 못할 수도 있어, <laughs> 또.
아, 그거는
아, 그래, 맞아. 뭐 그것도 그러니까 사람의 인생이라는 거는 이렇게 우리가 쉽게 한마디로 할 수는 없는 거니까.
그거는 뭐
근데 그 상황에서 류현진을 만약에 뽑을 수 있는 스카우트라면은, 야, 진짜 대단한 사람이지 않나. 그런 이제 그걸 두고. 지금 어떻게 보면은 강백호를 두고 2차 1번을 다른 애를 뽑을 수 있을까? 약간 그런 느낌일 수도 있어.
그쵸. 그런 느낌이죠. 어떻게 보면 약간 독보적인 애를 두고 다른 애를 뽑는다? 내가 지금 스카우트를 하고 있지만 그게 할 수는 있는데 쉽진 않은 거잖아요, 솔직히.
쉽진 않지.
그렇지. 아, 근데 내 느낌은 아, 이쪽이 더 맞는 것 같은데. 근데 얘가 쌓아놓은 게 워낙 잘해놓으니까는
그리고 언론이라든지 팬들의 어떤 그거라든지 이런 게 막 이래 있는데.
이게 근데 그게 순번 자체가 뭐 밑으로 할 때 8번, 9번, 10번에서 이런 애들을 경쟁할 때는 그건 뒤집을 수 있는데 과연 상위 라운드에서 잘하고 있는 애를 뒤집을 수 있을까?
아, 그것도 올해 첫 번째 애를.
그러면은 그 류현진 야구는 많이 보나?
아, 나는 보지. 아, 난 진짜 봐.
아니 근데 얘가 그 이야기를 해.
<laughs>
금기어다 뭐 유거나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.
맞아. 이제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도 내가 솔직히 이걸 물어보는 게 사실 나는 승현이를 너무 좋아하고 리스펙해요, 진짜.
그러니까
지금 봐도 승현이는 그냥 이제 털어버린 것 같으니까.
나도 이제 뭐 그거를 이제 뭐 카톡으로 보내는 거는 아 얘도 막 아니
<laughs> 그건 매기려고 하는 거야. 아이, 그거는.
그게 그러니까 매기려는 건 맞긴 맞는데
아, 그 모 스카우터가 이분입니다. <laughs> 모 스카우터가 이분이야.
아, 모스카우트가 이분. 아, 모씨가 그분이었어.
아, 모 씨가 이분이야.
모재열 형님.
둘이 있을 때 지가 이렇게 이야기해도 뭐 웃으면서 또 넘길 줄 아는 그거니까 하는 거지. 완전 뭐 진짜 매기려면은
나는 그게 나는 궁금해. 만약에 아, 그런 이야기 듣고 할 때마다 힘들 것 같거든, 솔직히 말하면.
아이
근데
아, 네.
반대로 아니 솔직히 군대 가기 전까지는 힘들었어.
음,
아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한두 명이 아니니까 이제 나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이제 야, 류현진을 빼고 너를 뽑았는데 넌 뭐하냐?
음, 음,
넌 이렇게밖에 못하냐? 이거를 한두 명한테 들은 게 아니야. 되게 어떻게 보면 진짜 스트레스가 되게 많은데 군대를 갔다 오고 생각을 해보니까 나중에 나한테 이렇게까지도 말 안 한 사람이 없으면 어떡하지?
음,
아무도 관심이 없으면 어떡하지?
음,
그런 걸 계속 생각하니까 지금도 내가 그래도 내가 아까 말했잖아. 아, 솔직히 진짜 진심으로 이제 류현진이가 계속 현진이가 계속 야구를 잘했으면 좋겠어.
음.
왜냐면 야구를 알고
진짜 사이영상 받고 했으면 좋겠다.
잘 알고 하는 사람이 류현진 사이영상 받았다. 어? 근데 그때 야 롯데가 그 나승현을 뽑은 다음에 류현진 못 뽑았어. 그러면 나승현이라는 사람은 이 기억을 해준 사람이 한 명이라도 생기기 때문에 그게 나는 너무 좋은 거야.
음.
그러니까 요즘 내 이름 안다는 것만 자체도 나는 너무 고마운 거지. 그건 되게 큰 거지.
아, 참 이게 나이 들고 하니까 철 들고 하니까 이제 또 진짜 이게 근데 어릴 때는 이런 생각 못 하거든.
아, 그렇지. 그치.
아, 어릴 때는 이제 하루 종일 그렇지.
못 하거든. 어,
아, 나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.
어, 어, 어.
<laughs> 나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
어릴 때는
진짜 뭐
그러냐면서.
절대 모르는 감정인데.
예를 들어서 얘 운동하기 전에 뭐 술을 먹으러 다닌 것 같다고 여자를 막 좋아해가지고 막 그를 만난 그것도 아니고 야구장 나오면 운동 열심히 하고 진짜 성실한 애인데 선배들도 다 좋아하는 애인데 그런 것 때문에
그러니까 이 선배들이 진짜 나승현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. 저도 같이 이제 자리하면은 선배들이 아, 승현이는 안타깝다 맨날 진짜 칭찬 많이 하더라고요.
근데 그게 나도 어떻게 보면 얘 보면서 그게 선배 잘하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 또 나오네 또. 내가 보면은 아, 내뿐만 아니라 더 위에 뭐 대호 형이나 그 위에 막 이 선배님 또 얘를 챙기고 얘 잘해주는 게 왜냐면 얘가 잘하니까. 근데 그게 또 한편으로는 얘한테는 장점이 나는 그렇게 하고 싶은데 또 그게 안 되는 그 부분이. <laughs> 롯데에서 선수생활 6년, 군대 2년 하고 어떻게 보면은 소속으로 8년 동안 있다가 떠나서 다시 돌아온 게 이제 7년 만에 돌아온 이제 시절인데 그 안에 어떻게 보면은 뭐 많은 세월도 변했고 선수들도 지금 보면은 어떻게 보면 이 손가락 안에 꼽을 수 있을 정도로밖에 안 남아 있는데 모두가 이제 생각하는 그 부분이 언제 우승이라는 뭐 그게 다 똑같겠지만은 앞으로 이제 또 다시 온 이상 그 우승을 할 수 있는데 물론 우리가 선수 때처럼 현장에서 야구를 하고 팬들한테 보여줄 수 없는 부분에서 이제는 있지만은 뭐 지금 이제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 그 부분에서도 어떻게 보면 승현이나 저나 같이 또 열심히 하고 있고 또 이제 좋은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 고생하고 있으니까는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, 또 그러다 보면은 다 같이 뭐 현장이나 뭐 선수들이나 코칭 스태프나 프런트나 다 같이 마음이 맞으면은 빠른 시일 내에 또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.
그리고 이왕기를 아직까지 이왕기 그 마운드에서 <clears throat> 그 예쁘장하게 생긴 애가 씩씩하게 던지던 거를 응원했던 그 팬들에게 사실 형이 야구 그만두면서 인사 못했잖아.
되게 좀 사과를 하고 싶은 그런 느낌이지. 뭐 이 사람들한테 뭐 고맙습니다 이거보다는 그냥 죄송합니다라는 그 이야기밖에 없어. 왜냐면은 나도 마찬가지지만 구단 입장에서도 나를 이렇게 야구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준 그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고마운 부분이고, 그리고 그 사람들도 물론 욕은 많이 했겠지만은 그게 욕을 한다는 게 좋아하니까는 욕을 한다고 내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하니까는 뭐 아직도 야구를 보고 좋아하시고 있으면은 더 많이 좋아해 주시고 또 더 응원 많이 해주시고 다른 부분에서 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는 항상 뭐 그때 부분에 대해서는 뭐 못 다가가서 뭐 죄송한 부분도 많지만은 항상 감사함을 지금으로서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는 저 말고 이제 다른 선수들 더 응원 많이 해주시면은 뭐 항상 뭐 그냥 감사합니다 그냥. 예.
지금까지 뭐 제 이름을 아시는 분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제 제 이름을 기억하는 거 하나만으로도 전 너무 감사하고, 이제 항상 뭐 해년마다 뭐 제 이름이 한 번씩 나오지만은 그래도 뭐 <laughs> 그걸 알아주시는 것만으로도 저는 롯데 자이언츠에 와가지고 진짜 큰 영광이고, 솔직히 선수 때보다는 지금 이제 야구를 그만두고 이제 스카우터를 하면서 더 느끼거든요. 이제 내가 야구를 하면서 얼마나 큰 사랑을 받았고 이제 큰 응원을 받았는지 아니까. 그래서 좀 롯데 자이언츠가 지금 뭐 비록 작년에는 10등을 했지만은 좀만 더 저희가 다들 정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좀만 더 기대를 해줘서 좀 야구장에 좀 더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류현진 선수한테 한마디 하지. 아니면 토론토 단장한테 한마디 하지. <laughs>